찬미 예수님, 오늘은 사순 제5주간 월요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우리가 뒤에 그림에서 보듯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자를 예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그녀의 죄를 묻지 않으시고 그녀에게 돌을 던지려던 바리사이 율법학자들, 율법주의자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요한복음의 흐름이 이제 율법주의자들이 왜 사람에게 돌을 던지게 되는가, 그런 죄책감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벗어나게 해주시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바리사이 율법학자들 또 유다의 높은 지도층들이 이제 끌고 와서 예수님께서 모세 율법에 따라서는 이 여자는 돌 맞아 죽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이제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 바로 사랑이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돌을 던지라고 이 여자에게 하는 것은 자비가 없고 사랑이 없는 분이 되기 때문에 당신이 가르쳐 오시던 것과 모순되는 말씀을 하시게 되는 거고, 그렇다고 그럼 율법대로 하지 마라 라고 하면 또 율법을 어긴다고 해서 이제 신고해서 끌고 갈 필요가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율법도 긍정하시며 또한 사랑도 긍정하시며 너희가 죄 없는 자부터 먼저 돌로 쳐라 라고 하시며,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들을 단죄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도 똑같이 하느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것을 알라고 율법이 존재하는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율법이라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잔인하게 밀쳐내거나 판단하거나 돌을 던지라고 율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도 죄인인 것을 알아서 하느님께 용서를 청하고 죄를 용서받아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도 같은 죄인끼리는 심판할 수가 없는 것을 깨달으라는 그런 의미인 것으로 율법을 그들에게 제대로 이해시켜 주시는 장면인 거죠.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또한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다 용서하시고 누군가 나를 그렇게 단죄하는 이가 없다면 예수님께서도 하느님께서도 나를 단죄하지 않으시겠다는 것까지 보여주는 거죠. 마지막 날에 분명히 심판하신다고 했는데 하느님께서 나를 단죄하지 않으신다고요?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잖아요. 단죄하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안 하시는 게 낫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은 심판은 어떻게 일어나는 건가요? 심판은 우리가 이미 다 지옥 갈 상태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새로 태어났다면 구원을 받는 거고, 새로 태어나지 못하면 그냥 단죄받은 상태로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단죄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굳이 우리를 단죄하지 않으세요. 죄가 있다고 하지 않으세요. 마지막 때에 우리는 다 염소로 태어났는데 양으로 태어난 사람들만 그냥 데려가는 게 심판인 거지. 그 사람들이 넌 착한 일 몇 개 했니, 나쁜 일 몇 개 했니, 이렇게 해서 구분하지는 않으시는 거예요. 이미 이 세상에서 구분이 심판이 다 되어 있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오늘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죄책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죄책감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죄책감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 가지 어떤 이걸 방어기제라고 하는데 내 죄책감을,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하는 여러 방식을 써요. 그래서 나는 죄인이야 그러면서 자기가 막 자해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떤 스님에게 그 즉문즉설 하는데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2달 전에 자기가 차를 잘못 운전해서 어떤 분이 이제 아주머니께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것에 대한 죄책감으로 막 밥도 못 먹고 정신과 약도 먹어가면서 정말 제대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런 경우에 대해서 그 사람을 죽인 그 사람이 그렇게 죄책감 때문에 자기가 망가져가는 것이 누구를 위한 행위 같아요? 바로 그거는 죽은 사람을 위한 행위가 아니라, 그렇죠? 죽은 사람은 이미 죽어서 내가 어떻게 하더라도 뭐 그 사람은 어떠한 영향도 받지 않는 거죠. 그것은 그 죄책감을 극복하기 위한 나 자신을 위한 행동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의 어떤 것에 긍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여기 이 여인이 이렇게 넘어져 있죠. 이 여인이 넘어져 있는 것은 정말 죄인인 것처럼 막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지금 뒤에서 돌을 들고 있는 바리사이들을 긍정하는 걸까요? 아니면 예수님을 긍정하는 걸까요? 당연히 바리사이들을 긍정하는 거죠. 그렇죠? 나는 죄인이야, 죄인 맞아 라고 긍정을 하는 거야. 근데 왠지 예수님께는 긍정하지 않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를 심판하는 사람을 뭐라고 그러냐면 심판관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심판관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느님밖에 없죠. 이 여인은 밖에서 나를 아, 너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심판하는 사람을 지금 사실은 심판관 하느님으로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우상 숭배인 거죠. 지금 예수님 하느님께서는 내가 너 위에서 지금 땅에다가 뭐를 쓰고 계시다는 거는 내가 네 죄 위에서 땅에 못 박혀서, 아니 땅에 못 박히진 않죠? 나무에 못 박혀서 널 위해서 피를 다 흘려주니까 네 죄는 이 땅에 쓴 죄처럼 이렇게 한번 슉 하면 없어지는 거야 라는 걸 말씀하시기 위해서 아마도 땅에다 이렇게 글을 쓰시는 거고, 당신께서 땅에 묻히셔야 되고 하늘이 땅으로 이제 내려오신 이유가 이것을 위한 거야 라고 분명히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신 건데, 이 자매는 워낙 처음에는 뭐에 긍정하는 거냐면 자기 자신 안에 내면의 심판관에 이제 긍정을 하는 거야. 섬기는 거죠. 그걸 우상숭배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큰 우상숭배는 자기 자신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아죠. 뱀이죠.
내 안에서 뱀이 너는 죄인이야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누구한테 긍정하지 못하는 거냐면 이분을 사랑하시고 용서하는 분에게 긍정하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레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아이가 시골에 살다가 천연두로 오빠도 죽고 동네 사람 아이들도 이제 천연두로 많이 죽었는데 자기는 천연두 때문에 얼굴이 곰보가 됐어요. 저도 어렸을 때 이제 그런 얼굴이 왜 저렇게 곰보라고 하는 게 그분들한테는 기분이 안 좋으신가? 그럼 다른 말을 뭐가 있겠죠, 그렇죠? 이렇게 막 딱쟁이가 진 걸 이제 띄면 그게 동그랗게 얼굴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laughs> 그때는 그냥 곰보라고 했으니까 그게 맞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좀 비하하는 말 같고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보기가 되게 안 좋죠. 그쵸? 근데 어린 아이가 그렇게 보기가 안 좋으니 동네에서는 이제 동네에서는 다 그랬는데 그 아이가 이제 어머니가 아이를 데리고 이제 도시로 이사를 나온 거죠. 근데 그 도시에서는 그 천연두를 걸린 아이들이 없으니까 아이들이 이제 괴물이라고 울리는, 막 욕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나 죽고 싶다고 엄마한테 나 왜 괴물이야, 나 왜 이 모양으로 생겼어 막 그러니까 엄마가 그거는 너 천연두까지 걸려서 있는데도 네 오빠는 죽었는데 그리고 네 친구들도 많이 죽었는데 너는 살려주셨다는 하나님께서 너를 많이 사랑하신다는 하나의 증거야. 그러니까 은총의 증거지. 이렇게 말을 해준 거죠. 그러면 이 아이는 부모를 긍정해야 될까요? 아니면 밖에서 나를 욕하는 사람들이나 그게 맞아 라고 하는 내 자신 자아를 긍정해야 될까요? 우리는 누군가의 긍정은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내 자아를 긍정하는 사람은 나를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이고, 그래서 우상 숭배자가 되며 그 죄책감 때문에 내가 왜 이랬지 그러면서 니놈들도 마찬가지지 않아 그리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사람이 이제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부모를 긍정하게 되면 우리 부모님이 은총이라는데 내가 왜 니네 말을 들어야 되니? 나는 우리 부모님 믿어? 라고 한다면 이제 당당해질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당당해져서 학교를 다니고 당당하게 대학교 때 제일 잘 나가는 잘생긴 남자를 꼬셔가지고 막 도망다녔죠, 처음에는. 근데 이제 자꾸 그렇게 그런 당당한 모습을 보이니까 그 남자도 이제 결혼을 해서 뭐 둘 다 미국의 무슨 상원의원, 뭔 하원의원을 뭐 <laughs> 했다는, 뭐 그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세상에서 그렇게 당당하게 살면 잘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세상은 그리고 내 자아는 너는 죄인이야, 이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기 때문에 그 죄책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했어요? 서로 서로를 이제 비판했죠. 너 왜 그랬어? 그랬더니 아, 당신이 만들어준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죄 짓게 됐다. 우리 여자를 막 비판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비판하는 사람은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 하느님과의 관계가 다 단절되게 되는 원인이 바로 죄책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죄책감이 우상숭배인 것만 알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극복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믿는 거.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우리 부모님은 아이들이 태중에 잉태했을 때 이 아이들이 태어나서 죄를 전혀 안 지을 거야, 나한테 잘못을 전혀 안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할까요? 이놈도 분명히 나처럼 죄 짓고 살 거야, 이렇게 생각할까요? 당연히 죄 짓고 살 거야, 이렇게 생각하죠. 그렇죠? 근데 그래도 아이를 낳고 그래도 아이를 사랑하죠. 그렇죠? 이 말은 아이가 내 자녀임과 동시에 뱃속에서부터 앞으로 미래에 지을 모든 죄를 나는 용서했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만들어내는 사람의 어떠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이 물건을 만들어낼 때는 분명히 이 물건을 만들어서 내가 실수로 이 물건이 좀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물건이 자기가 자기 탓을 하기를 원할까요? 아니면 내가 이 물건을 잘못 만들어서 그렇지 라고 자기 탓을 할까요? 그렇죠? 만들고 창조자고 부모고 다 이런 사람들은 이것들을 만들 때부터 이것이 부족하고 무언가 잘못돼 나가는 것에 대해서 내 탓을 할 수 있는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하느님, 나를 만들어주신 하느님은 뭐 우리 부모님보다 훨씬 더 하겠죠. 그렇죠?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우리 죄를 용서를 하셨겠죠. 근데 이제 그거를 못 믿는 거죠. 왜? 내가 아버지가 사랑이시라는 거를 못 믿고 아버지조차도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죄책감으로 살면서 자꾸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사람들이 주위에 가까이 있지만 그 사람들을 내가 판단하고 아프게 하고 콕콕 찌르고 하니까 가족 내에서도 마찬가지고 친밀한 관계가 안 되는 거죠. 부부 사이에서도 너는 이런 인간이야 <laughs> 이렇게 친밀한 사이가 안 되는 거죠. 내가 죄가 없었다면 너 왜 그렇게 써? 라고 하면 뭐 어때? 뭐 그리고 그냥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도 너를 심판하는 사람이 없느냐라고 하는 건 뭐예요? 이제 내 자비를 믿느냐. 나 너 죄 안 물어봐. 그러니까 이제 너 죄 없어 라고 그거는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만나기 전부터 생각을 해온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에게도 죄값을 물으려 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 창조 이전부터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죄값을 다 마련해 주신 거죠.
루이 12세라고 하시는 분이 이제 임금이 아니라 여기는 황제죠. 그렇죠? 황제가 되려고 이제 하고 있었는데 이때 파벌들이 많이 생겨서 다른 파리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이 루이 12세가 13세가 되면 술인데 14세도 있죠. 그렇죠? 그래도 제일 비싼 술이 루이 13세인데 죄송하고요. 아무튼 이분이 이제 재관 이렇게 하는데 재관식을 하고 이제 황제로 오르게 되는데 자기한테 반대를 한 사람들의 이름을 다 써놓고 거기에다가 십자표를 까맣게 십자표를 해놓는 거예요. 우리 장례식 때 까맣게 십자표를 하고 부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니네 다 내가 황제 되면 다 죽었어. 뭐 이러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형태의 반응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에 그냥 우에서 무릎 꿇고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앞으로 충실히 섬기겠습니다. 라고 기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죄책감 때문에 하는 행동들이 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또 다른 사람들끼리 뭉쳐가지고 와, 이 사람 몰아내자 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런 거를 회피하고 도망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무서워서 방구석에 그냥 처박혀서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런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은 그 사람들 이름에 십자표를 그으면서 예수님도 이 사람을 위해서 용서를 해주셨는데 나도 용서를 해야지 이렇게 한 거예요. 이 사람을 위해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이 사람을 위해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이 사람을 위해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땅에다가 바로 죄를 쓰고 그 위에다가 십자표를 하시면서 이 죄는 내가 용서한 거고 이 죄도 내가 용서한 거고 이 죄도 내가 용서한 건데 니들이 뭔데 내가 용서한 죄를 죄 있다고 하니 니들은 죄 없니? 그래, 그럼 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부터 먼저 쳐라고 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죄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도 예수님께서 십자표를 다 해놓으신 거죠. 이것만 믿는다면 돌을 들지를 않겠죠. 그렇죠? 아담과 하와가 서로 비판하게 된 것은 내가 죄를 분명히 지었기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기 때문에 그 이후에 나타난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죄가 없으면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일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 얘네들은 뭐가 이렇게 <laughs> 신날까요? 그렇죠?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힘이 있고 당당하고 용기가 있다는 거는 이미 자기가 무슨 짓을 하건 부모님은 다 용서해 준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부모님은 나를 쫓아내지 않으실 거고, 그러니까 앞으로 그냥 부모님이 마음 아파하시는 일은 안 하려고만 노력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얘네들은 다른 사람이 혹은 누군가가 넌 죄인이야, 죄졌어, 너는 그 집에 살 자격이 없어 그러면 그 집에서 나오려고 그럴까요? 그냥 흥? 뭐 <laughs> 해버릴까요? 그렇죠? 그리고 또 굳이 다른 사람들의 아이들이 막 와가지고 엄마 엄마 누구는 저래, 누구는 저래, 누구는 저래 막 그러면서 학교에 갔더니 누구는 돈 좋아하고 누구는 내 뒤에서 뒷담화하고 누구는 뭐 그러면서 이렇게 혹시 부부가 서로서로 이렇게 <laughs> 뒷담화를 막 집에서 하는 식으로 아, 신부님은 저래 뭐 저래 그런 경우는 별로 없죠. 그렇죠? 아이들은 자기 안에 죄책감이 없으니까 그 죄책감을 사그라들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면서 자기를 합리화시킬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판단을 안 하니까 아이들끼리는 서로 친밀감 있고 친한 거예요. 그렇게 자기 안에 죄책감이 없어야 사람과의 관계도 잘 되는 거죠. 이분은 마셜 로젠버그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비폭력 대화, 다른 사람을 과 이야기할 때 다른 사람을 판단하면서 하는 것은 폭력이다 이런 거죠. 근데 뭐 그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 바로 죄책감에서 나오는 건데 어디서 나오는지는 이야기는 하진 않지만 자기 할머니가 옛날에 어떤 사람이 자기 집에 들어왔대요. 그런데 그 할머니가 What's your name? 네 이름은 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I'm Christ, I'm Jesus Christ, the Lord 이렇게 한 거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고 주님이다. <laughs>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이 앞에 얘기는 이렇게 못 듣고, 그러니까 누가 들어도 이 사람은 정신 이상자인데 로드씨군요. 그러니까 그럼 잠깐 우리 집에 들어와세요. 그리고 차 한 잔 주면서 당신 정말 멋진 사람인데요. 그러며 7년을 살았대요. 그 집에서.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놀라워요. 그렇죠? <laughs> 다른 사람이 보면 미친 사람인데 이 할머니는 판단을 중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판단을 중지하는 이유는 뭐예요? 내 안에 죄책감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다 판단하는 거는 내가 돈을 좋아해서 돈에 대한 죄책감이 있으면 다른 사람, 돈 좋아하는 사람을 계속 판단하게 하고 다니게 돼 있어요. 내가 성적으로 약간 이제 조금 음란하거나 그러면 더 음란한 인간들을 자꾸 판단하면서 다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판단하고 다니니까 뭐 그런 욕구가 없는 사람이, 그런 죄책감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 다른 사람을 판단해도 날 판단하는 것처럼 뭔가 콕콕 찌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랑 더 이상 가까워지면 안 되겠다라고 내 집 밖으로 내쫓는 거죠. 그래서 친밀감이란 어떤 사람을 판단 없이 내 집 안으로 맞아들일 때 그 사람이 친밀감이고 또 그 사람 집으로 내가 또 들어가고 그가 내 안에 살고 내가 그 안에 살고 <laughs> 이런 게 친밀감이잖아요. 그렇죠? 삼위일체고. 그러려면 판단하는 일이 없어야 되는데 그러면 죄책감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죄책감이 없으려면 아담과 하와처럼 아, 우리는 죄를 지었어, 우리는 <laughs> 이런 것이 아니라 아, 내가 너희 위해서 미리부터 아주 처음부터 내 아들 죽여가지고 그 가죽옷, 그 십자가를 너희를 위해서 마련해 놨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미 죄가 용서받은 거야. 왜 그렇게 네 자신을 믿고 뱀을 믿고 다른 사람이 너한테 이런 건 죄라고 하는 걸 믿고 나를 안 믿니? 그런 게 바로 우상숭배야. 야, 너 우상숭배 멈추기 전까지는 에덴 동산에서 못 산다 라고 쫓아낸 거죠. 예. 우리들은 일단은 부모님부터 좀 믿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님은 정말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 얘가 죄가 없고 깨끗하고 앞으로 죄를 안 지을 것 같고 그래서 사랑한 거예요? 아니면 똑같이 태어나서도 죄를 짓겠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도 사랑한 거죠. 그렇게 똑같이 사랑한 것은 이 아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부모님은 자기 죄를 용서한 거죠. 그렇죠? 이 아이의 죄를 용서한 거죠. 공공의 적이라고 하는 그 좀 잔인한 영화인데, 뭐 보험금 타기 위해서 부모를 이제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놈이 그러다가 손톱이 이렇게 부러졌어요. 근데 그 손톱을 DNA 검사해 보면은 자기들을 누가 그렇게 죽였는지를 경찰들이 알게 되니까 그 어머니가 그 힘든 상태에서도 죽어가면서도 그 아이의 손톱을 먹어요. 그러니까 아이를 지켜주기 위해서. 그 어머니, 부모님은 자녀들을 그렇게 태어나기 전부터 용서하고 사랑했다면 하물며 하느님이 어떻겠어요, 그렇죠? 이 자비함을 믿어서 우리들도 다른 사람을 심판할 필요가 없어서 그래서 이제 친밀한 관계, 그리고 이 자매처럼 다시는 이 자매도 이제 굳이 용서받았는데 다른 사람을 심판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누구도 심판하지 않아서 정말 친밀한 관계를 맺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고, 아, 내가 왜 이랬을까 막 죄책감, 그쵸? 아, 난 이런 건 참 죄인인데, 그런 거 있을 때는 바로바로 고해성사 보시면서 이제 뭐 하느님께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내 죄 용서해 주셨으니까 나는 괜찮아 라고 그레이스가 엄마 말을 믿었던 것처럼 또 고해한 죄 또 고해하고 또 고해하고 또 고해하고 하면서 내 자신을 믿지 말고 하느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